여러분, 최근 코인 시장 보면 정말 답답하시죠? 그 중에서도 소송도 이겼고 이티에프까지 승인됐는데 우리 XRP 가격은 왜 아직도 이 달러 근처에서 개걸음을 하고 있을까요? 호재란 호재는 다 쏟아졌는데 차트는 마치 죽은 심장처럼 반응이 없습니다. 이걸 보고 전문가들은 가치와 가격이 따로 노는 disconnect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에 리플이 진짜 배기 쇼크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근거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냉정하게 팩트만 한번 보자고요. 이천이십오 년은 리플 역사상 최고의 해였습니다. 우리를 오 년 넘게 짓누르던 SEC 소송, 드디어 완전히 끝났잖아요. 게다가 꿈에 그리던 XRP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 시장에 등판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월가의 공룡들이 상품을 내놨고 보수적인 뱅가드까지 거래를 터줬습니다. 여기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 시총은 십삼억 달러를 넘겼죠. 이건 리플이 이제 단순한 코인을 넘어 제도권 금융의 핵심 인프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라는 명백한 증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좋은데 왜 가격은 이 모양이야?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첫째, 기관들의 매집 방식 때문이에요. 이 형님들은 우리처럼 시장가로 긁지 않습니다. 장외시장에서 조용히 가격 안 오르게 야금야금 사모으거든요. 그러니 가격 반영에 시차가 생길 수밖에요. 둘째는 매물 폭탄입니다. 지난 상승장에 물렸던 고래들이 본전 오니까 무려 이억 개나 던졌고 지친 개미들의 손절 물량까지 겹쳤습니다. 한마디로 기관은 밑에서 입 벌리고 쓸어 담고 있는데 개미들만 귀한 물량을 털리고 있는 형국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진짜 무서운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소 내의 XRP 잔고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말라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석 달 동안 무려 십삼억 오천만 개의 리플이 거래소 밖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게 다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기관들의 custody 지갑, 즉 장기 보유 금고로 들어간 겁니다. 시중의 매물은 씨가 마르고 있고 수요는 계속 쌓이고 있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작은 불씨 하나만 튀어도 가격이 수직 폭발할 수 있는 화약고가 완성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터질까요? 이천이십육 년 딱 세 가지만 체크하세요. 먼저 이티에프로 들어오는 자금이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한 유입으로 이어지는지 봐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송금에 쓰이는 ODL 볼륨과 알엘유에스디 발행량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확인하세요. 이게 리플의 실질적인 수요니까요. 마지막으로 거래소 유통량이 계속 줄어든다면 그때는 공급 쇼크가 현실화되면서 우리가 기다리던 그 슈팅이 나올 겁니다. 기관들이 깔아놓은 판에 실제 돈의 흐름이 시작되는 순간 억눌렸던 스프링은 튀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우리는 데이터만 믿고 가면 됩니다. 지금 시장은 인내심 없는 자의 돈을 인내심 있는 자에게 옮기는 과정일 뿐이에요. 기관들은 이미 물량을 잠그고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주인공이 되는 이 거대한 판에서 리플만큼이나 엄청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연관 종목이 하나 더 있거든요. 리플이 갈 때 이 종목을 모르면 수익의 절반을 놓치는 것과 같다는 말인데, 그렇다면 지금 이런 미친 시장에서 어떤 코인에 올인해야 우리의 인생 시계를 뒤집고 잔고를 폭발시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요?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진짜 시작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말이 도대체 얼마나 미친 기회길래 제가 이렇게까지 목이 터져라 외칠까요? 단 삼 년 전의 전설적인 사례를 보세요. 이천 년대 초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도지코인은 무려 사백만 퍼센트 이상 폭등, 또한 도지코인을 이어 시바이누는 단 일 년 만에 아홉 배가 아니라 무려 구억 퍼센트 성장 신화, 믿기지 않는 숫자이죠. 그럼 이것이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습니까? 평범한 회사원이 만 원을 투자해서 단숨에 이십억 부자가 되었고, 어떤 용감한 투자자는 구백만 원을 넣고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을 만들었다는 메가톤급 사례가 지금도 언론에 화제가 되고 있죠. 설마 하시겠지만 이건 불과 몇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전설적인 폭등 시장이 글로벌 금융혁신 사이클과 맞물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정점을 찍으려 하고 있습니다. 빚에 시달리거나 영끌로도 답이 없던 우리 평범한 서민들에게 신의 한 수가 될 기회가 다시 한번 제공되는 운명의 시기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단 일 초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보시면 단돈 십만 원으로도 칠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우주 최강인 비밀 투자처를 얻게 될 겁니다. 아직도 많은 분이 코인 시장은 이미 늦었다고 착각하시는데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이 글로벌 금융혁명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냐? 현재 코인 시장은 글로벌 스탠더드인 법과 제도조차 미확립된 무법지대에 가까운 초창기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기억하시나요? 이천칠 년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스마트폰과 앱스토어가 뭔지도 몰랐던 그 시절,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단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안에 누가 있냐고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가장 강력한 규제 카드를 쥔 에스이씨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고 있는 트럼프 정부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블록체인 투자팀을 조직하고 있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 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의 초창기 금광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돈의 물길이 쏟아지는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를 어떻게 선별해야 할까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들은 이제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막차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삼 위에 달하는 리플이 궁극적으로 대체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차세대 금융 표준 코드에 집중해야 합니다. 스위프트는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국경 간 송금을 처리하는 글로벌 금융의 심장이지만 오십 년 된 낡은 시스템으로 비싼 수수료와 며칠씩 걸리는 느린 속도 때문에 디지털 시대의 암덩어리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구시대적 문제를 단숨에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면 도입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딱 하나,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가 가장 강력한 후보로 단독 채택되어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모든 것을 걸어야만 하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기 시작하면서 하루 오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금융혁신을 광속으로 가속화할 또 다른 거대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미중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현재 중국계 테더가 글로벌 시장을 칠십 퍼센트 이상 독점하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 이백조 원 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이야기이죠. 더 충격적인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더 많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이 상황을 절대 좌시할 리가 없죠. 실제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법안에 사인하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중국 테더의 독점을 깨뜨릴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산 디지털 달러를 뉴욕 금융당국 감독하에 비밀리에 만들고 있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표준이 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여기서 전 세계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가 핵심 중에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월가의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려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큰 천문학적인 시장이 열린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도입과 미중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변곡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너무 무거운 엑스알피만으로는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수십만 퍼센트 대폭등을 할 수 있는 숨겨진 코인에 소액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왜 리플만 사서는 안 되고 리플 생태계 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소름 돋는 과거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리플만 꾸준히 모으는 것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폭발적인 부를 얻으려면 리플 생태계에서 잭팟이 터질 수 있는 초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만 하죠. 실제로 제가 핵심 리플 관련 코인들을 추적해본 결과 평균 수익률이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면서 백만 원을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죠. 코엄 역시 리플 핵심 파트너십 발표 소식 하나에 한 달 만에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 모든 사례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움직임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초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을 가로막는 엑스알피의 높은 가격 변동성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 극비리에 설계된 핵심 보조 자산에 소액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 비밀 코인은 스위프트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통역사 역할을 합니다. 게다가 엑스알피 레저 진입로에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최고 보안까지 책임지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코인입니다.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 모두 완벽하게 마친 상태이며 이 코인이 시총 삼 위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 세계 금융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며 이 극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두 가지 핵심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첫째, 코인 시장은 여전히 법과 제도가 미확립된 완벽한 초기 시장이며 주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둘째, 국제 금융 질서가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그리고 중국 테더에서 미국산 디지털 달러로 재편되는 거대한 변곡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리플 생태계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의 물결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로또 한 장 구매하는 것보다 이 숨겨진 저평가 코인에 소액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확신해요. 자, 이제 더 이상은 끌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이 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세상에 일 차 상승에서 무려 천 퍼센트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기관들이 먼저 움직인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빼도 박도 못할 증거가 되겠죠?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고르기일 뿐입니다. 현재 다시 힘차게 돛을 올리고 있고요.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거예요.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이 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이 이 차 상승이 일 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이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랄까요? 이 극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거예요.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 딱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소중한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선물입니다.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우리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엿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바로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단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진짜 가족들에게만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도 줄 수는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명심하세요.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소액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닙니다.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